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오랜만에 비트코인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투자는 하고 계신가요? 비트코인을 딱 들었을 때 거부감이 엄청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에 비해 이것은 미래의 유망자산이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다 이해는 합니다. 비트코인은 실체가 없어 보이고 폰지 사기 같은 느낌도 딱 들죠. 그렇지만 비트코인을 비롯한 crypto market의 시가총액이 점점 늘어나면서 어느덧 메인 자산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계절 포트폴리오로 유명한 레이 달리오 역시 원래는 비트코인을 매우 싫어하는 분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지만 2021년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분산 투자 관점에서 소량 보유하고 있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이분의 주장은 이와 같죠? 이분이 늘 하는 이야기가 현금은 쓰레기다 이거잖아요. 앞으로 현금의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헤지 관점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최소한 이런 관점에서 생각하시면서 조금의 관심은 가져보는 게 어떨까, 이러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여러 가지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요. 기본적으로 파란색으로 표기된 글로벌 M2 유동성에 의해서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게 되면 당연히 이러한 돈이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이런 곳으로 흘러가면서 이러한 것들의 가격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차트에서 하얀색으로 표기된 것은 비트코인의 전년 동월 대비 가격 변동률인데요. 2023년 들어서 유동성과 비트코인 가격이 동시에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은행 위기가 터지면서 연준에서 실제로 돈을 풀었죠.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도 국채를 발행하면서 유동성을 계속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중국 경제도 안 좋습니다. 중국 인민은행 역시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전 세계의 대표 은행인 미국과 중국에서 일제히 돈을 풀어 제끼면서 유동성을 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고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유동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가 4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반감기입니다. 반감기라는 것은 비트코인을 채굴할 때 주어지는 보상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그러한 시기인데요. 반감기를 지날수록 비트코인의 공급 증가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 상승 요인으로 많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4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데요. 지금까지 역대 반감기 전후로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2012년, 16년, 20년 같은 경우에도 반감기 전에 살짝 올랐다가 반감기를 지나고 나면서 비트코인의 급등이 나왔었죠. 2020년에 반감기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9년도에 살짝 시동을 걸면서 비트코인이 살짝 오르더니 20년, 21년부터 본격적인 불장이 찾아왔었죠. 반감기 이벤트를 하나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반감기를 기점으로 4년 주기로 변합니다. 지금은 2024년의 초입이죠. 그리고 2024년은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1년 전인 2023년에 비트코인의 약간의 상승이 한번 나왔었고요. 그렇다면 지난 2012년, 16년, 20년처럼 이번에도 24, 25년, 2년 동안의 불장이 나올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 역시 이러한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번에는 또 다른 이벤트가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인데요. ETF라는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봅니다. 미국에도 미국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스파이, QQQ, 쏙슬 이러한 미국 주식 ETF가 있습니다. 내가 미국 주식을 사고 싶은데 개별 주식에 대한 정보도 많이 없고 주식을 사는 방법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ETF가 존재하죠. 만약에 내가 스파이라는 ETF를 사게 되면 S&P 500 지수에 상장된 종목을 골고루 사게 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가 암호화폐 거래소 회원 가입도 잘 못하겠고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도 모르겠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은 사고 싶어, 이러한 경우가 존재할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주식 매매하듯이 주식시장에 상장된 B뭐로 시작하는 그러한 ETF를 사면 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내가 산 ETF도 같이 오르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내가 산 ETF의 가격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상장이 된다면 비트코인에 대해서 약간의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의 새로운 자금이 들어오면서 비트코인 시장이 더 커지게 되는 가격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여러 투자 기관들이 미국 증권 거래소에 내가 ETF를 만들 거야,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First Deadline, Second Deadline, Third Deadline 뭐 이런 식으로 있죠. 신청된 ETF에 대해서 SEC는 여러 차례에 걸쳐서 승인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SEC가 계속 다 거절을 하고 있어요. 빨간색으로 색칠된 것은 다 SEC가 거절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맨 위에 써있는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있잖아요. 이 ETF를 SEC에서 최종적으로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에서 엄청 화가 나가지고 미국 법원에 항의를 했어요. 그러자 법원에서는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SEC도 이제는 앞으로 신청될 비트코인 현물 ETF를 그냥 거부할 수는 없어요. 이 판결이 뭐냐면 그냥 미국 법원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크 인베스트의 비트코인 현물 ETF가 최종적으로 올해 1월 10일 이때까지는 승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최소한 비트코인 현물 ETF가 1월 10일 이때까지는 승인될 수 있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SEC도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로는 거의 승인되었다고 봐도 무방해요. 99% 확률로 승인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관련된 기사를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위한 막판 서류 작업이 한창 중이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예비 발행사들이 AP 등 추가 정보가 담긴 최종 서류를 제출했다고 하죠.
AP는 지정 참가 회사로서 현물 ETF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합니다. 투자자에게 ETF를 판매하고 ETF 운용사에 투자금을 납입하고 ETF 설정, 환매를 요청하는 중개기관이라고 하죠. AP가 없으면 ETF가 운용되진 않겠죠? 그런데 이 AP에 참가하는 회사들을 볼까요? 제인 스트리트, JP모건 이러한 회사들이 있네요. JP모건이라 미국의 대형 은행입니다. 이 회사가 비트코인 현물 ETF에 AP로 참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JP모건의 다이먼 회장님께서는 한 달 전에만 해도 비트코인은 범죄자들만 쓰는 거다, 금지해야 한다, 이런 말을 했고요. 과거에도 여러 부정적인 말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물론 이것은 정치적인 이슈가 있긴 한데 어쨌든 이분은 공개적인 자리에서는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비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뒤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위해서 엄청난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정도면 미국 금융기관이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엄청난 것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1월 10일쯤에 승인 여부가 발표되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날짜는 아크인베스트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마감일입니다. 마감일 이전에도 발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번 주에 승인 여부가 발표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승인 이벤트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거부된다면, 거절된다면 당연히 crypto market은 큰 폭의 하락을 겪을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승인된다면 바로 비트코인이 폭등한 게 아니라 지금까지 비트코인 현물 ETF라는 이슈로 인해서 코인 가격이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이러한 이벤트가 이미 가격에 선반영되어 있다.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일단 조정을 한번 주고 그 이후에 시장 분위기 봐서 상승한다. 이러한 주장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1년 10월 달에 현물 ETF가 아니라 비트코인 선물 ETF가 승인됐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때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것을 한번 볼까요? 이것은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비트코인 선물 ETF가 승인되고 나서 코인이 어느 정도 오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보세요. 이때는 거의 역사적 신고가 부근이었습니다. 6만 달러 정도였죠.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 선물 ETF가 승인되고 나서 코인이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걱정을 하고 계시긴 해요. 그때처럼 이번에도 현물 ETF가 승인되면 그냥 아래로 주르르 흐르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실만 하겠죠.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 지금은 반감기를 앞두고 있고요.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금리 인하라는 이벤트도 우리는 앞두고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 ETF 상황 때처럼 이런 식으로 큰 폭의 조정은 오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선반영 이슈라면은 약간의 조정은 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것은 전체 비트코인 시가총액 대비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dominance가 상승한다는 것은 비트코인이 우세한다는 것이고요. dominance가 하락한다는 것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이 우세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12월 달에 dominance가 55%에서 51%까지 뚝 떨어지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한 달 동안 나왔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때 저도 열심히 매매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dominance가 바닥을 치고 살짝 고개를 드는 느낌입니다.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더 떨어지면서 dominance가 더 아래로 떨어진다? 이것은 약간 차트상으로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dominance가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을 그리지 않을까, 차트상으로는 이러한 느낌이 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 그리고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벌어질 일들, 시나리오들, 이런 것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코인은 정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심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